어저께 인터뷰 때 보니까 머리 스타일이 좀 <laughs> 이상하던데 오늘 또 바꾸셨어요.
네.
뭐
아, 바뀐 게 아니라 어제는 뭐 메이크업 한다고 좀 올려주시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자고 일어난 머리 그 상태.
내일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야, 모르겠어요. 그냥 신경 안 쓰고 있어요. 그냥 딱히.
네, 김재승 기자님.
네, 저희 뭐 고향에서 치르는 시합 뭐 이런 의미가 되게 남다른.
일단 뭐 유에프씨가 부산에서 하게 될 줄은 뭐 상상도 못했고요. 앞으로 다시 부산에서 열릴지도 모르는데 어, 제가 부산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한 도시에서 싸우게 됐으니까 일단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좀 화끈하게 싸워서 다음에 또 부산에서 열릴 수 있게 어, 멋진 시합 할 수 있, 멋진 시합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해주십시오.
일단 요즘 저 파이트 스타일이 좀 자꾸 변화가 된 모습이 좀 자주 보이는데 그 이번에는 좀 어떤 식으로 전법을 세우고 나오셨는지.
네. 어, 뭐, 제 파이트 스타일은 뭐 상대에 따라서 그때그때 뭐 전략에 의해서 바뀌는 부분이 있고요. 이번 상대는 뭐 타격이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이제 또 제가 어, 좀 그 부분을 좀 많이 방어하면서 시합에 임할 겁니다.
grappling이 조금 강화되는 그런 시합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그렇죠. 아무튼 타격을 봉쇄하고 이제 제가 뭐 잘하는 뭐 그라운드 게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타격에서도 더 강한 공격을 넣, 넣게끔 뭐 그런 거 많이 연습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초반에 <laughs> 머리 얘기가 하나 나와서 다시 한번 추가할게요. 개인적으로 그 긴 머리가 되게 좀 멋있었고 그 속된 말로 간지가 났었는데 그것이 왜 잘랐습니까?
예. 네?
왜 잘랐습니까?
아, 그 이제 그 머리를 처음에 길러본 거는 그 이제 유에프씨에서 시합 전에 이제 여자 선수들 많이 그냥 해주더라고요. 그냥 해보고 싶어서 길렀다가 이제 그냥 몇 번 해보고 이제 근데 관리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잘랐어요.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연패 중이신데 그 연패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신지?
어, 네, 뭐 제가 뭐 연패한 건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요. 어, 그런 거 뭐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제가 이 경기만 이제 집중하고 또 잘하면 또 기회가 언제든지 오는 거니까요. 딱히 패배, 연패 중이라고 뭐 스스로 벼랑 끝에 몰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남자의 매력이 뭐?
예.
부산 남자의 매력.
부산 남자의 매력 제가 말해도 될까요? 예. 부산 남자는 그냥 예, 모르겠네요.
영수 울산 사람이잖아.
제가 뭐 딱히 할 말이 그냥, 그냥 접니다.
네, 다음 질문. 네.
네, 사 년 전 유에프씨 서울대회에서도 출전했는데 그때는 데뷔전이시잖아요.
네.
그때와 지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스스로.
그때 제가 서울대 데뷔전 할 때, 어, 연락을 십 일 전에 받고 뛰었습니다.
땜빵이요.
땜빵이요. 그리고 제가 라이트급 시합 선수인데 웰터급 시합으로 데뷔했고요. 근데 지금은 부산 대회는 한 준비 기간이 그때에 비하면 엄청나게 다르죠. 그때는. 그리고 그만큼 경험도 많이 쌓여있고요. 어, 지금은 지금 시합 한국 선수들 중에서도 제가 전적도 유에프씨 전적도 거의 많은 편이고, 그래서 조금 그때랑 상황이 많이 다르지 않나, 아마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네, 마지막 질문 하나 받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네.
이번 경기 꼭 승리하고 싶으실 거고 또 이번 경기 승리하시면 이제 내년 또 그리는 그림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뭐 일단 제가 연패 중인 상황이라서 꼭 승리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내년에도 저는 항상 좀 많은 시합을 뛰고 싶어합니다. 뭐 계속 이기면 좋겠지만 뭐 그게 아니더라도 부상이 없다면은 계속 한 세 경기, 네 경기씩은 가지고 싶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경기 홈에서 무조건 이기는 걸로, 예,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